아, 나 이렇게 깨끗할 줄 몰랐어요.
우리 회사가.
완전 깨끗하네.
그거 퇴비하고 일반 퇴비하고 석회하고 그리고 엔텍 이제 나는 150평에 거의 한 포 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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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포 반, 150평에 한 포 반. 저기 지금 몇 평이에요?
이게 한 800평 돼요.
800평. 지금 여기 터널인데 비닐이 다 벗겼다고 그랬죠?
하면 100개지.
그러고 바사코트 넣었다고 그랬죠?
바사코트 다 파고 처리하고 싹 파고 처리.
바사코트를 뭐 한 숟가락씩 넣었어요?
이렇게 우리 하던 거
아, 그러면 이제 총으로 쏴가지고?
총으로 싼 것도 있고, 이제 숟가락 이런 것도 이제 허리 아픈 개들이 이제 총으로 싼 거야. 그게 총으로 싸니까 좀 더 들어가지, 양이.
근데 예. 전체적으로 한 10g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배추는 이게 이제 인건비 때문에 이렇게 하기가 힘들잖아요. 양이 많은데. 제 사람,
근데 이제 웃거름 안 해버렸으니까, 지금.
아, 근데, 어우, 진짜 깨끗하네요.
깨끗하잖아, 여기.
예, 예. 병 하나도 없네.
병이 없다니까. 하고 색깔이 똑같아 불잖아. 그 뭐 약간 비료 부분 없는 부분이 좀 물 같은 거 많이 흘러면 비료 부분 좀 하는데 약간 낼름한데 그런 것도 없고
예. 지금 시커먼 게 비분이 전혀 떨어진 것 같지 않네요.
아예 안 떨어진다니까.
아, 엔텍 베이스 두 포 놓고 바사코트 3개월짜리 10g씩.
응. 응.
아, 그거 놓고 아무것도 안 했죠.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뭐 엽면시비 같은 거 하셨어요? 그냥 약 칠 때 영양제 같은 거 알게 쓰고,
약 칠 때 어차피 영양제 들어가자. 우리 알게도 처음에는 알게 썼어. 알게 쓰고. 처음에 막 벗겨놓을 때 서리 오니까 알게 썼.
예, 알게 쓰고 캔마그 쓰고 하셨겠네. 여기만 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한 8,000평 하셨다고요?
그렇지. 아까 거기.
아, 여기 아예 생땅이었다고요?
이렇게.
지금 아예 지금 여기 새 땅이죠? 새 땅이었죠?
생땅이라니까. 아예 처음, 도팍땅.
아예 새 땅 처음. 이게
흙이 없어. 흙 반절, 도팍 반절.
돌땅인데도 이렇게 했네요. <laughs> 제가 기대도 안 했을 건데요.
그렇지. 여기는 진짜 안 했지. 그래서 내가 오기로 한번 해봤지.
아, 그래서 여기를 계속 오자고 그러셨구나. 야, 여기도 진짜 깨끗하네요.
깨끗하잖아.
예,
다, 뭐, 노란 기가 없어. 뼈돌로 뭐고. 그렇잖아.
예. 돌땅인데도 이렇게 지금 엔텍은 넣으셨어요?
예, 엔테가.
엔텍 관행대로 이제 150평에 두 포 넣고 좀 더였죠.
여기는 좀 더 했지. 예, 처음에 이제, 처음 땅이라.
그럼 한 50평에 하나 넣었다고 봐야 되겠네.
여기는 많이 했어. 엔텍을.
근데 이게 바사코트 효과가 컸겠네요.
왜 바사코트 다 쳐야.
예, 바로 밑에다 비료를 주니까 터널.
터널.
이제 여기는 다른 밭인데 아까 거는 터널이었고 여기는 노지.
예, 여기도 이제 코 올라오잖아.
시커먼하네요.
예.
거의 전혀 비분이 안 딸려졌네.
노란 것이 없어, 노란 것.
여기도 마찬가지로 엔텍 넣었어요.
엔텍 다 였지.
엔텍 150평에 두 포 넣고 바사코트 3개월짜리 10g 정도.
똑같이. 응. 예. 다 쌌다.
아, 다 거의 다 일정하네요.
거의 뭐 노란 게 없잖아, 노란.
전혀 빠진 게 하나도 안 보여요.
진짜. 하다 보면 이런 가좀 흘러나간 데는 노래야 되거든.
예, 예, 예,
그렇잖아요. 물이 막 저 위쪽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흘러내리니까 비분이 그런 같은 거 하면은 비분이 빠져나가면 노란 부분이 많이 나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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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물진 부분이나. 근데 뭐 물져 이런데 이렇게 생각다 이게 이제 내리막길인데도, 응? 꼬랑에는 헛골에는 거름이 없어.
음,
비료 배추 밑에 거름이 있기 때문에 비분이 일정하게 이렇게 시커먼.
음, 아, 이렇게 그러니까 유실되는 게 전혀 없네.
그렇지.
옷걸음을 했으면 유실이 많이 될 건데,
그렇지. 헛걸음하면 피하고 물 돌려보고 그러면 거의 뭐 꼬라먹도 뭐하고 배추들이.
처음에만 좀 들어갔지 나중에는 이제 또 인건비도 안 들어가고
그렇지. 이제 헛걸음 할 일도 없고.
뭐 이제 예, 그러니까 장애도 하나도 없네요.
그러니까
바로 밑에 거름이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훨씬 더 이제 저렴하게 할 수 있겠네요. 훨씬 더 이익이다.
밖에 이게 뿌리나 이런 게 양분이
예, 예,
이렇게 똑같이 양분을 공급하다 보니까 작물들도 튼튼한 것 같아.
예,
내가
예.
이게 원래 안 했으면, 그걸 안 했으면 옛날에 꼭 이 자리가 물이 많이 빠져나가잖아. 꼭 여기가 널널했었어. 이쪽이 거의 똑같잖아.
음,
여기 밑에도
여기가 좀 밭이 안 좋은 밭인가요?
한번 꼭 이쪽이 널널했어.
아,
이제 배추 신기해서 물이 이제 비분이 빠져버리잖아.
아, 아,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꼬랑이다 하다 보면 이래가지고 바사코트 처리해보니까
예. 여기도 여기도 깨끗하네요.
8,000평 바사코트 했어.
빠진 데가 하나도 없네.
거의 없어.
음,
아예 뭐 병도 없고.
음. 여기도 똑같이 심었죠?
그렇지.
여기도 노지.
응, 노지.
음,
노지하고 그 터널이 6,000, 노지 뭐 2,000 이런 식으로.
예. 음. 지금 바사코트 전체적으로 한 8,000평 정도 된다고요? 전체가 다 그러죠, 지금. 세 번째 밭인데.
그렇지. 여기도.
여기도 이 밭도.
여기 밑에도.
예, 예. 지금 다른 데 배추하고는 좀 어때요? 다른 데 배추들은 어때요?
딴 데 비교가 안 되지, 다른 바다.
비교도 안 되죠.
응, 이 정도.
여기는 관행농가.
터널.
여기도 터널이라고요?
네, 터널.